두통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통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증상으로서 머리 부위의 통증을 말하는데요. 두통은 원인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분류되지만은 실제 임상면에서는 만성두통, 근수축성 두통, 편두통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앞머리와 옆머리 부위에서는 편두통이 잘 발생되고 있고 후두부에서는 근수축성 두통이 많이 나타납니다. 두통이 6개월 이상 장기간에 걸쳐서 나타나면 만성두통이라고 하는데, 가벼운 두통은 감기나 숙취 과정에서도 흔하게 나타나기도 하지만 지주막하 출혈, 수막염, 뇌종양 등의 증상일 경우가 있어 치료가 늦어지면 생명에도 관계가 되므로 가볍게 취급해서는 안됩니다. 수지침 서금요법에서의 증상 해소법과 치료법, 예방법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증상 해소법을 알아보면요. 첫째, 편두통일 경우 편두통은 수주나 수개월에 걸쳐서 주기적으로 나타나는데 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더욱 심해지게 됩니다. 머리 한쪽이 맥박이 뛰듯이 욱신거리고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기도 하고 구토나 변비, 설사를 동반하기도 합니다. 남자보다 여자에게 더 많이 발생이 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확실한 원인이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혈관의 이상 수축 또는 확장에 의해 발생되고 있다는 것이 지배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수지침요법에서 머리 상부에 압통점을 정확히 찾아서 기마크봉을 붙여주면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증상이 너무 심하여서 잘 낫지 않을 때는 M32번과 I39번에서 사혈을 합니다. 그 사혈한 부위와 K9, F4, A30, E8번, I2번 혈에 기마크봉을 붙여줍니다. 두 번째는 근위축성 두통인데요. 우리 주변에는 습관적으로 두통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근위축성 두통은 긴장성 두통이라고도 하고요. 주로 목 부분이 뻣뻣하고 후두부에 통증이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이 근수축성 두통의 원인도 뚜렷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으나 목, 얼굴, 턱 등의 근육들이 수축되어 일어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신경을 많이 쓰는 직장인, 일정한 자세로 오랫동안 앉아 작업하는 사람에게 잘 생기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교감신경의 활동이 활발해져 마음과 몸이 모두 긴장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수지침 서금요법에서는 상황 부위에 기마크봉을 붙여주면 아주 효과가 좋은데요. 중지 손가락 손톱 뒷부분은 뒷머리가 되고요. 중지 손가락 손톱 옆부분은 옆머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중지 손가락 윗부분은 윗머리가 되고 중지 손가락 앞부분의 끝쪽 부분에는 이게 앞쪽 머리가 해당이 되기 때문에 아픈 부위의 상극점을 찾아서 기마크봉이나 금봉으로 붙여줬을 때에 아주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수지침 서금요법에서는 상응요법만으로도 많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새로 나온 최신형 기마크봉이나 금봉만 쓰더라도요, 아주 효과가 좋은데요. 아주 질병이 좀 심하고 오랫동안 두통 증상이 올 때는 이 모든 질병은 증상들이 장부의 허성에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3일 체형에 따라서 조절해주는 방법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방법은 초보자들도 다 따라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그러나 질병이 좀 심하고 오래가고 악화되어 있을 때는 모든 질병이 장부의 어떤 허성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장부의 허성 조정해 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공부를 중급 고급까지 하신 분들이라면 3일 체형에 따라서 양실증은 방광성방이나 대장성방을 씁니다. 신실증은 심정방과 위성방을 쓰고요. 음실증은 담성방이나 방광성방을 상황 부위와 함께 기마크봉이나 수지침이나 이러한 기구들로 자극을 주게 되겠습니다. 질병은 악화되어 있고 수지침을 배우지 않아서 장부 조절을 할 수 없는 분들은 수지침 학회를 방문하여서 먹어서 장부 허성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수지 음식을 먹게 되면 매우 도움이 되겠습니다. 생활 환경이나 음식 개선도 아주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두통 환자들은 스트레스나 정신적인 충격에 약하다고 합니다. 운동이나 취미 생활을 즐기고 주변 사람들과 속을 터놓고 대화하는 자세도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예방법으로는요, 인체는 몸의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항상성이 있습니다. 두통이라는 통증의 감각도 생체 내에 활성물질이 있어 발생되기도 하고 제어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신체에 영양이 부족한 상태가 되면 이러한 항상성이 깨어져 질병이 발생되고 통증이 유발되어 제어를 하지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적당한 운동과 휴식, 고른 영양 섭취는 모든 질병의 예방법입니다. 적당한 운동은 심폐기능을 향상시키고 근육의 혈액순환을 도와서 두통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기본방과 E8, I번, K9, F4, A30번 이 혈에 3뜸을 하루에 석장에서 5장씩 이렇게 떠주면 혈액순환이 왕성해져 원기가 증강이 되고 면역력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인체의 항상성이 높아져서 질병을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질병은 혈액순환 장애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다고 하겠습니다. 임상 사례로서요. 제가 며칠 전에 잠이 들기 전에 오른쪽 뒷머리 윗부분이 후두통이 극심한 통증이 오는데 정말로 바늘로 찌르는 듯한 그런 통증인데 웬만한 두통 귀마크만 붙여줘도 잘 듣는데요. 귀마크봉으로 아무리 붙여도 통증이 가라는 느낌이었고, 그래서 금봉을 손가락에 붙여줬는데요. 손가락 뒤에 상점 찾아보니까 굉장한 통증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맥을 보게 되니까 장부허성에서 오게 되기 때문에 일단 맥을 봤거든요. 그래서 부돌맥과 총구맥을 보니까 부돌맥에 총경동맥으로 올라가는 이 부돌맥이 전혀 뛰지를 않았어요. 그러니까 머리에 혈류량의 편차가 오게 되니까 이렇게 심한 두통이 온 것 같아서 맥상에 따라서 제가 신실정의 신성맥으로서 신성방을 처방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니까 손가락 상부에 통증은 심한 통증은 남아 있었지만 바늘을 찌르듯한, 정말 송곳으로 찌르듯한 그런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제2회 영상을 참고를 하시면 총경동맥과 추골동맥의 혈류량이 동등할 때 건강하다고 했는데, 제 같은 경우는 이 총경동맥으로 올라가는 맥상에 전혀 혈류가 뛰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이 신성방이라는 처방을 쓰고 나니까 전혀 뛰지 않던 이 부돌맥, 총경동맥으로 올라가는 이 부동맥 혈이 시원하게 잘 뛰면서 추골동맥 혈과 비슷한 흐름을 보이면서 평행지맥을 이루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그 다음날 자고 나니까 이 통증이 깨끗이 사라진 거죠. 요즘 좀 많이 무리를 하였더니 몸에 많은 한계가 오면서 이런 증상이 오게 된 것 같은데요. 제가 중요하게 느끼는 것은 나이가 들수록 무리하지 않아야겠다. 젊을 때하고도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몸에 무리를 하지 않고 항상 뜸을 뜨고 기본 혈자리에 자극을 주는 이런 습관을 계속 유지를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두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